일광 멘탈충전소 진입하는 곳에 깔아놨던 야자 매트를 걷었습니다. 여기는 별로 어, 쓰임새가 없어서 있으나 마나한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걷어냈습니다. 와, 이 걷어내는데 되게 무겁네요. 걷어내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볼까요? 걷어내 가지고 카니발에 실었습니다. 왜 실었을까요? 이걸 이곡 멘탈 충전소로 가져가서 저 아래쪽 통로에다가 깔 겁니다. 와, 이거 혼자서는 도저히 못 실어요. 집사람하고 둘이 실는데 음, 집사람이 허리가 아프다 할 정도로 힘을 많이 썼습니다. 어, 내리는 건 어째서 내리는데 실는 게 힘들었어요. 어, 이 야자 매트를 어, 걷어가지고 카니발에 싣고 이곡 멘탈 충전소로 이동합니다. 이곡 멘탈 충전소에 이 카니발에 야자 매트 두 개를 싣고 왔는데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올라오다가 한번 보세요. 밑에서 한번 비춰보세요. 여기 긁혀가지고 차가 이 키스가 났어요. 아이고, 여기 여기 보세요. 이 렌트인데 나중에 반납할 때 아마 강가 그걸 해야 되겠죠. 들지는 못하고 워낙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제가 굴려갑니다. 굴렸어요. 운전을 잘해야 돼요. 운전을. 아, 새소리 들립니까? 어우, 여기는 산속에 산속. 어, 이 정도만 길이가 거의 될 것 같은데, 이게 한번 사용했던 것 같아가지고 수분을 먹고 있어가지고 더 무거워요, 새 거보다. 거꾸로 이제 이렇게 펴는 거예요. 저 끝으로 그걸 당겨야 되는데 <laughs> 힘이, 힘이 없네요. 힘이. 와, 야자 매트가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다시 위로. 이 하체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. 하체 중심 딱 잡고 줄다리기 하듯이. 이제 우와, 여기 딱 마차가 맞아졌죠. 이렇게 해서 지금 한쪽으로 쏠린 거를 또 당기면 돼요. 야자 매트가 좋은 게 가변성이 많아 가지고 어, 휜 길에도 얼마든지 그 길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음. 이렇게 하고, 아, 됐어. 이제 일로 한번 와볼까요? 저 위에 컨테이너 농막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제 밑으로 갈 때는 일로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이제 이 길을 걷고 이렇게. 그전에는 모래가 돼가 미끄러워 넘어지고 이랬는데, 와, 이거 따라다니기 좋네요. 미끌리지도 않고. 여기까지 완전 이제 매트를, 야자 매트를 다 깔았습니다. 이제 비가 와도, 그전에는 비 오면 바닥이 홈이 패였는데 이제 홈 패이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야자 매트 어, 철마 멘탈 충전소 아침에 들렀다가 어, 물 한 통 싣고 여기에 왔다가 다시 일광 가서 물 주고 다시 야자 매트 싣고 넘어와서 이곡에서 어, 이 마무리 작업까지 다 했습니다.